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스네이크TV의 스네이크예요.
저는 영광TV의 영광입니다.
오늘도 그냥 깨볼까요? 준비 시작!
네, 제가 메딕을 못하면 뒤지는 거죠.
저는 응급
그리고 이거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꾹.
안 누르면 다 쫓아갑니다. 제가 무술이기 때문에 그래요. 저는 굉장히 노래를 좋아하기 때문에.
아유, 좀비가 태어나요.
아, 네, 좋았어요. 라온님 좀 뒤로 가시기 바랍니다. 제 뒤로.
네, 들어갈게요.
51렙님이 잘할 것 같아요. 물론 제가 더 잘하지만 원래. 저는 무수예요. 귀다 깨기 아주 쉬워요.
가요?
네네.
화살 찌르기 생각 말해.
이쪽, 오, 가운데로, 가운데로, 오케이. 오, 위험했어요, 위험했어.
아, 좀비 한 마리 여기 여기 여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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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전 절대로 뚫리지가 않아요. 왜냐면 저 무수이기 때문에.
뒤졌나요, 방금?
아니요? 아, 뒤졌네요.
뒤졌네요.
아, 조심해요. 여기, 여기, 조심, 조심. 좀비 막기 성공. 오,
할 수 있어. 뒤에 제가 좀 움직임이 나와서.
전 여기서 좀비 잡고 올게요.
네, 지금 1분 시간 초과.
초과 있습니다. 돌진하지 마세요. 돌진하다 죽으면 저희가 더 힘들어요.
아, 돌진하지 마시라니까요, 뿌아님. 아, 뿌아님 말 안 듣네.
아, 진짜. 우한이 진짜 돌진 no no! 돌진하다 죽지 마세요. 부탁입니다. 점수 얻습니다. 저희는. 점수가 제일 중요해요.
네, 당연하죠. 뒤에 뒤에.
오케이.
뿌아 말하게 하시면 죽잖아요.
살리고 들어갑시다.
네, 깹시다.
예, 갑시다.
깼습니다.
예, 1라운드.
드디어 1라운드라니. 헐.
1라운드 정말 쉽게 깼어요.
아니, 어떻게 드디어 1라운드면 망하죠.
괜찮아요. 저희,
아, 2라운드가 뚱녀 좀비인가요?
네, 뚱녀 좀비는 메딕을 제일 조심하세요. 뚱녀 좀비 보라색이 되면 터지거든요.
아, 맞다. 아, 그 뚱녀 좀비 조심할게요.
네.
쟤 먹고 가지고 있어요.
먹고는 체어가 알아서 처리하겠죠. 저는
네, 체어가 처리해야 되겠죠.
애들 쓸고 있을게요.
체어 조심하세요, 최고님.
저하고 파면은 정말 중요한 역할이에요.
어디죠?
조심조심, 이쪽으로. 제주 취소 있는 쪽으로 오세요.
저 길을 잃었어요.
빨리 오세요. 아니, 좀비가 못합니까? 할 수 있잖아요.
아, 원추업이네요, 정말. 아, 네, 제가 안 할게요.
욕하면, no no.
아, 네, 죄송합니다. 저기 누가 죽었어.
아!
아, 우와!
삐아님이 먹고 지금 처리 중이에요. 여기.
아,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삐아님.
저 좀 살려주세요, 부탁이니까. 네, 감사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바로 갑시다, 뿌아님.
제가 일단 먼저 가야 돼. 라온이 지금, 파이어맨 여기서 네네.
조심하세요.
대기하세요, 대기.
파이어맨 여기서 제일 위험해요.
이미 처리했어요. 오세요, 천천히.
네, 천천히 올게요. 천천히, 천천히. 아, 뒤질 것 같은데.
아, 욕은 제발.
아, 죄송합니다.
야옹이 영광이 왜 이렇게 욕을 다 줬어요? 아, 전 여기서 좀비 잡을게요. 나라!
아, 여기 있었어. 주님.
이따 LP2도 깰 수 있어요.
에피트 깨질까요?
예, 한번 깰 수,
아, 또 누가 죽었나요?
전부 다 저한테 오세요.
아, 좀비다.
이리 오세요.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오! 야, 저 좀비는! 저 좀비인데?
에? 이게 무슨 일! 이쪽, 이쪽, 이쪽.
아, 저 바보야니 난 그냥 끝나는 게죠?
이쪽으로, 아니, 아, 진짜 문제.
죽였나요?
아, 저런 문제 자식. 오리진, 아, 답이 없네요.
아, 진짜 정작 죽으세요.
지금 분노 직전인데, 진짜. 수아님 때문에 지금 분노 직전인데.
아, 우인이랑 저 사람 좀.
총 59초 나왔습니다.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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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좀비, 이거 부셔야 돼요.
이거 뭐죠, 이거? 근데?
부셔야 돼요.
뭐야?
4라운드 때는 위로 오세요.
저 위 처음 와봐요.
위로 오세요.
그 민아별, 미니별.
미니별.
걔랑 차원이 다르네요.
저요? 네, 당연하죠.
네, 겁나 잘합니다.
교장을 엄청 많이 깨봐서.
아, 그래요?
네,
뭐 나와요? 여긴 뭐 나와요?
여기 또 좀비 진격입니다. 토끼 좀비 옵니다.
아, 오리지널이 앞으로 가지 마시라니까.
저거 다 죽어요. 여러분 꼭 알아, 알아, 안다고.
야야, 부활, 또 부활이야!
흑토끼 좀비를 더 무서워. 예, 여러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종국.
어디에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좀비고 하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토끼랑
좀비고 안 하시는 분의 이 아주 재밌는 걸 추천하겠습니다.
이쪽으로 좀비 잠깐만, 이쪽, 이쪽.
그리고 아, 여기 이거 뭐예요, 이거?
라온님 제발 조심하세요. 제가 다 처리해요, 좀비는.
빼세요, 뒤로!
저거 가스 무제한이에요. 미안한데. 됐죠? 우리 네네. 여기서 아, 여기서 좀비 옵니다! 아, 쉣다! 여기. 아, 이거.
어디야? 어?
제가 있잖아요, 제가.
미안해요.
괜찮습니다.
그랬어요. 다음 단계 가면 또 뛰는 거야. 야, 미안해.
위로 오세요. 다음 단계에서 위로만 오면 돼요. 저 따라서 위로만 오면 돼요. 아, 제발, 오리지널 도넛님.
오리지널 도넛이, 아, 아쉽네요.
잠깐만요. 규장실이 없네? 여기서. 오케이. 뭔가 위험한 데에 열쇠가 있을 것 같은데.
왜 있는데?
네, 여기서 열쇠를 꼭 찾아야 돼요. 그래야지 규장실을 갈 때 해야죠.
위에 구멍 있었는데?
어?
위에.
아니, 거기 지금 못 가요, 저희가. 가고 싶어도 못 가요. 오세요, 순일씨. 네, 안녕하세요, 순일점씨.
아, 오리지널 도넛 아쉽네요.
네, 정말 살았어요. Come on. 열쇠를 꼭 찾을게요. 왜? 방송 찍고 있어, 친구랑. 아, 짜증난 게 진짜 열쇠가 어딨냐. 영광님, 지금 열쇠 어딘지 보여요?
아니요.
아, 짜증난다, 진짜.
다 비슷하네요.
아, 진짜 열쇠 어딨대? 아래 있나? 오!
저기 있다.
오케이. 간다, 간다. 아, 진짜 저 토끼놈이. 20초 힘든데.
어,
간다.
내 축구가
Come on.
뛰어, 빨리. 뛰세요.
예, 위로 오세요.
위로, 위로. 계속 위로만 가면 돼. 따라오세요, 그냥.
죽지 마세요, 제발 부탁이니까.
제 주사요, 지금.
아, 제발 부탁이니까 죽지 마세요. 위로 갑니다.
위로 건너가요.
아, 위로 오세요, 부탁이니까. 지금 꼬우지 말고. 아, 진짜. 제발. 깼다! 도전과제 성공.
끝났어?
응, 끝났어. 위치도 깨볼까요?
싫어. 네, 드디어.
잠깐만요.
싸워.
아, 지뢰들이.
마지막 코스 해야 돼.
예, 맞아. 나 이겼어. 네, 이상으로 방송 마치겠습니다.